월급만으로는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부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출퇴근 시간을 활용해가지고 예, 부업을 열심히 하면서 굴리다 보니까 예, 천칠백만 원 정도 벌게 되었습니다.
그럼 직장 다니시면서 퇴근 후나 주말 이용해가지고 부수입을 어느 정도까지 버시는 거예요?
예. 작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천칠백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어, 일 년간 직장인이 본업 말고도 천칠백만 원이나 벌었다고요?
예. 예, 사실입니다.
아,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수익 인증 자료가 다 이제 벌었던 자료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떤 방식을 통해 가지고 천칠백만 원을 작년에 한 해 동안 벌었는지에 대해서 좀 하나씩 좀 체크하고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이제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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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수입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언제 이제 어느 정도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출퇴근 시간이 편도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활용해서 예, 부수입을 마-, 창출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하철 타고 가면서 부수입을 창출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지하철을 타게 되는데요. 그 시간 사이에 필요한 앱테크나 부업에 예, 필요한 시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한 가지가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그 출퇴근 시간 이용해가지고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지금 이제 부수입 파이프라인 만드는 것 중에서 그 케이엠 플레이어로 만드는 거 그거 뭐예요?
예. 케이엠 플레이어는 이제 코인 계열 앱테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혹은 이제 유튜브를 시청하거나 하는 방식을 통해서 코인을 모으고 그 모은 코인을 업비트 등의 이제 거래소로 보내서 바로 출금할 수 있는 형식의 앱테크입니다.
무료로 이제 어떤 행위를 해주면 코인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업비트라는 거래소에서 팔아가지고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방식.
예, 예. 예, 맞습니다. 정확히 맞습니다.
케이엠 플레이어는 그냥 깔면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설치를 하시고 예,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그거 보통 이제 받은 거를 어, 언제 출금할 수 있어요?
받은 거는 이제 일정 포인트가 모여야 되긴 하지만은 포인트가 모이면 즉시 출금이 가능합니다.
그게 기준값이 얼마예요?
기준값이 만 원 정도 됩니다. 원화로.
아, 그럼 만 원 정도 쌓였을 때마다 바로바로 팔아가지고 현금화 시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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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케이엠 플레이어로만 일 년에 사십사만 원을 버셨네요?
예, 예, 맞습니다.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시는 거고.
아, 예, 오늘도 여기 오는 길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리브메이트로도 지금 돈을 벌고 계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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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리브메이트라는 앱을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리브메이트로는 어떻게 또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예, 리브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앱테크 형식이 대부분인데요. 앱의 설치, 실행, 가입, 그리고 어떤 액션을 통해서 예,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그 외에는 제가 블로그에 올리는 퀴즈 등을 풀어서 예, 포인트를 얻는 방식 또한 참여 가능하십니다.
아, 그래서 거기서 앱에서 하라는 것들을 해주면 포인트가 쌓이는데 리브메이트는 케이비에서 하는 건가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케이비에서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운영 주체가 확실해서 참여하시면서 혹시 이게 날아가거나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안정적인 앱테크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케이엠 플레이어는 코인으로 받아가지고 팔아가지고 현금화해야 되는데 이 리브메이트는 그냥 포인트 받은 거를 바로 현금으로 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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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등록한 본인 통장으로 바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리브마이트로는 작년에 한 삼십팔만 원 정도 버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저 세 번째가 이제 좀 이게 못 들어본 건데, 마이디는 또 뭐예요?
예.
마이디를 어떻게 본 거예요?
아, 마이디는 이제 보통 말하는 이제 본인의 데이터를 이제 판매하는 그런 방식의 앱인데요. 예, 거기에서 본인의 이제 쇼핑 정보나 혹은 이제 인터넷 검색 기록 등등을 이걸 데이터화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방식이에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앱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내 검색 기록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좀 깨림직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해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본인의 정보가 무엇보다도 소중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안 하는 쪽이 좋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차피 개인정보는 한 번쯤은 뭐 어딘가로 팔려나간 경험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팔려나간 정보 저라도 좀 벌자 뭐 이런 식으로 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마이디 같은 경우에 작년에만 이제 마이디로 지금 한 팔십사만 원 정도를 버셨네요.
예, 예, 맞습니다.
보시는 분들 중에서 생소한 분들이 처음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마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앱을 설치하고, 예, 앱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본인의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연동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쇼핑몰이라든가 아니면 구글이라든가 이런 걸 연동을 하고요. 그럼 이제 연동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이제 거래하고자 하는 업체들이 이제 나와요. 그럼 이제 그 업체에다가 그 데이터를 본인이 파는 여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팔 때는 그 데이터에 무엇이 있는지, 예, 그 부분을 분명히 명시를 하기 때문에 그 뭐 내가 생각하지 않은 그런 정보까지 팔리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거래를 할 수 있고, 거래당 금액은 이제 편차가 있긴 하지만은 보통 이제 작게는 팔백 원에서 크게는 뭐 수천 원까지 예, 다양한 금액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렇게만 해놓으면 내가 특별히 뭔가를 안 해도 그냥 내가 그냥 평소에 그냥 하던 것처럼 해도 그냥 돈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그 이상 뭔가 액션을 취할 필요는 없고요. 본인이 해야 될 경우는 내가 이 업체 이 데이터를 팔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만 결정하면 됩니다. 판매 버튼을 누르는 순간 돈은 바로 들어오고요.
아, 그러면 이제 마이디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가 쌓이는 방식이 아니라 바로 현금화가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쌓이고 그 포인트를 바로 출금할 수 있는 방식인 거죠.
아, 마이디 이제 안에 있는 포인트가 있는 건데 그 포인트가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바로 현금화돼요?
예. 두 가지 방식인데요. 마이디 자체적으로 거래하는 경우에는 거기에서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기프티콘을 구매해서 본인이 사용을 해도 그걸 팔아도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제 마이디를 경유를 해서 외주를 받는 방식이 있어요. 이 외주를 받는 방식은 현금으로 바로 본인 통장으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예, 말씀하신 형태에 부합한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외주화라는 건 경우에는 이제 마이디 안에서 자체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외부 이제 업체가 마이디에 의뢰해가지고 들어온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통장에 꽂히는 거고, 마이디 자체 내에서 이제 하고 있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프티콘으로 한번 일 차적으로 거른 다음에 그거를 팔아가지고 수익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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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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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마이디 수익이 작년에만 이제 팔십사만 원 정도가 된다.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신한페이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익을 작년에 칠십만 원 정도 내셨는데 신한페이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또 내시는 거예요?
예. 신한페이판 같은 경우는 신한계열 그룹이 포인트 관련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리브메이트랑 비슷한 경우로 해서 이제 퀴즈나 뭐 앱 설치 이런 경우도 있지만 신한은행 혹은 이제 그 증권 등등에서 자체적으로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적금 통장을 개설한다던가 아니면 어딘가에 가입한다던가 아니면 어떠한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으로 포인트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기회가 굉장히 많은 앱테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초보분들이 신한페이판을 이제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실행하면서 이제 수익을 발생시키는 구조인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신한 계열 앱테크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신한솔이랑 신한플레이라는 앱 두 가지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리브메이트처럼 단순한 형태의 이벤트가 있고, 또 하나는 통장 개설이나 어떠한 액션을 취하는 이벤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시나몬이라고 해가지고 메타버스 이벤트 등을 통해서 기프티콘이나 아까 포인트 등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의욕이 있고 참여할 의사가 있다면은 포인트를 많이 벌 수 있는 곳이 신한 계열 이쪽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아, 그럼 신한페이판에 쌓이는 게 포인트가 쌓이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포인트가 쌓이고 해당 포인트는 출금이 가능합니다. 은행 계열에서 모으는 포인트는 사실 제가 알기로 좀 많이 알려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여신금융협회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바로 본인 통장으로 포인트를 현금화해서 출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은행 계열에서 하는 이벤트는 참여하는 걸 권장합니다.
음. 작년 같은 경우에 또 기프티콘 판매로 거의 한 오십육만 원 정도 또 버셨던데 기프티콘은 어디서 사서 그렇게 파셔가지고 버신 거예요?
아, 예, 맞습니다. 예, 기프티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앱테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급하는 쪽에서도 부담이 없고 받는 쪽에서도 이제 편하기 때문에 예, 이런 이벤트가 많이 일어나고, 따라서 많이 일어나는 만큼 수익을 발생시키기도 쉬운 편에 속해요. 그래서 뭐 어디 앱에 가입해라, 몇 번째 뭐 좋아요를 눌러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인스타그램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를 하면은 그만큼 많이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발생한다고 했을 때 기프티콘을 받을 수 있는 어플은 그때그때 바뀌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비단 어플이 아니더라도 홈페이지 같은 데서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들 참여할 수 있어서 난이도가 낮았는데, 다만 요즘은 이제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참여 난이도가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평소에 기프티콘 받기 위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참여를 해서 기프티콘을 획득하시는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보통 커뮤니티들이 있어요. 뽐뿌에 이제 쿠폰 게시판이라던가, 예, 그런 데 들어가면 뭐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펨코에서도 좀 올라오는 게 있고, 그리고 앱이 있어요. 체리포인트라는 앱이 있는데 거기서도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옵니다. 어느 정도로 올라오냐면 요 세 군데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 의욕이 있으면은 계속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쉼 없이.
그럼 그런 걸 통해 가지고 기프티콘을 획득했잖아요. 획득한 기프티콘은 어떻게 현금화 시키고 계세요?
예, 보통 이제 기프티콘 같은 거를 판매하는 전문 사이트가 있어요. 뭐 기프티스타라던가 뭐 니콘네콘이라던가 티원이라던가 이런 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판매를 하면 그 기프티콘 가격 대비 백 퍼센트를 이제 현금화 시키는 게 아니라 수수료 얼마 내고 이제 현금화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 업체들은 전부 중개 사이트이기 때문에 수수료로 이제 뭐 적게는 팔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떼갑니다.
그러면 그런 데다가 이제 올려놓고 팔리면 예를 들어서 뭐 한 오천 원짜리 기프티콘이다 하면 사천 원 정도 가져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업체가 매입을 하는 방식이죠.
작년에 또 수익 낸 리스트들 보다 보니까 코빗이라고 있던데 코빗으로는 또 어떻게 번 거예요, 돈을?
예. 예. 코빗에서 최근 이제 그 고객 유치를 위해서인지 출석 이벤트라는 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석 이벤트라는 걸 하루에 한 번 참여할 수 있는데 오 일 연속 참여하면 그때부터는 하루에 두 번, 그리고 십 일 이상 참여하면 그때부터는 하루에 세 번씩 참여할 수가 있어요. 참여를 할 때마다 룰렛을 한 번씩 돌릴 수 있고 룰렛은 랜덤으로 포인트가 지급이 되는데 이게 적게는 이제 십 원이지만 많게 터질 때는 이제 수천 원씩 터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꽤 괜찮아요.
오늘 오면서도 코빗 룰렛 돌렸나요?
예. 아, 예, 물론 돌렸죠.
얼마 벌었어요, 오늘?
오늘 한 삼천 원 벌지 않았을까요? <laughs> 십 원 한 번 터지고 천 원 얼마짜리 두 번 터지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바로 현금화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요거는 바로 현금화가 되면 좋은데 그렇진 않고요. 거래소에서 한번 거래를 한 다음에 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럼 코빗에서 얻은 포인트를 출금하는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예. 그 일단 포인트를 어느 정도 모으셨으면요, 거래소에 가셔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고 본인이 룰렛 이벤트로 번 만큼, 그런 다음 그걸 다시 팔아요. 판 다음에 출금하면은 출금이 모두 가능합니다.
아, 그럼 코빗이라는 것도 거래소인가요?
예, 그렇죠. 업비트나 뭐 빗썸 같은 코인 거래소입니다.
그런 식으로도 작년에 그래도 한 수십만 원 정도는 이제 획득하신 거네요.
예, 그렇죠.
작년에 또 이제 수익 내신 것 중에서 돈나무가 있고 모아두라는 게 있는데 돈나무랑 모아두로도 둘 다 합쳐가지고 거의 한 오십만 원 이상 버셨던데 이건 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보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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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어, 요 앱들은 이제 참여를 하실 때 보통 이제 이분들이 이제 page view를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쇼핑이나 이런 데겠죠. 그런 분들의 의뢰를 받아서 이분들이 그거를 게시를 하고, 그러면은 참여자들이 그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들이 원하는 액션을 취하면은 그에 상응하는 금액이 지급되는 방식입니다. 이제 액션당 금액은 좀 편차가 있고요. 예, 간단할수록 낮고 복잡할수록 좀 올라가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출금이 가능하고요. 출금은 둘 다 굉장히 거의 당일 출금을 원칙으로 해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그쪽에서 모인 포인트는 바로 당일날 바로 출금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거의 일 년 가까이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출금을 신청을 하면 되게 당일날 지급했습니다.
그러면 출금할 수 있는 기준 이런 건 없고요?
예, 아예 없진 않고요. 돈나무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 이상이면 출금이 가능합니다. 모아두 같은 경우는 이만 원 이상이면 출금이 가능해요.
아, 그러면 이제 초보분들이 오천 원과 이만 원 정도를 모으는 거는 엄청 어렵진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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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하루에 모아본 적 있어요. 오천 원. 돈나무 같은 경우에. 예, 물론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이것도 이제 그냥 계속 가지고 갈 만한 그래도 이제 방법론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모아두랑 이제 돈나무는 지금도 하고 계시는 거고.
예. 예. 예, 그렇죠. 꾸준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작년에 또 버신 거 중에서 증권사 이벤트들로도 또 수십만 원도 버셨던데 그 이벤트 같은 것도 참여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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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저는 기본적으로 돈이 되고 리스크가 없고 출금이 확실한 경로면 참여를 하기 때문에 말씀하신 이런 증권사 이벤트도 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시는 기준값은 뭐예요?
예. 참여하는 기준값은 이제 보통은 이제 여러 가지 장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하진 않겠죠. 근데 봐가지고 일단 주체가 확실하고 계산해봤더니 비용보다 수익이 확실히 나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단기간에 출금이 확실하게 보인다 싶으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쿠폰 같은 거 만약에 준다, 현금화가 가능한 그런 거는 바로 참여하시는 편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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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거는 일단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 증권사에 새로운 이벤트가 뜨면 아, 이거는 내가 해도 되겠다 싶은 그 느낌이 들면 그냥 바로 하시는 편이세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다만 이제 저도 참여를 할 때는 본인만의 생각보다는 이제 다른 분들이 참여한 거를 한번 보고 그분들 내용을 보고 아, 이거는 괜찮겠다는 느낌이 올 때 참여를 하죠.
아, 그러면 작년에 또 이제 보니까 페이북으로 한 팔만 원 버셨고 엠브레인으로 한 구십만 원 버셨는데 엠브레인으로는 구십만 원까지 버셨던 그 비결이 뭐예요?
예, 예, 예. 자, 엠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드는 설문조사가 있어요. 근데 아마 이 앱을 참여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사실 설문조사만으로 구십만 원을 벌 수는 없고요. 그 외에도 이제 좌담회나 패널 참여 등을 통해서 버는 수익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좌담회랑 패널 참여는 같은 맥락인가요?
좌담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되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가요. 어떠한 제품이나 어떠한 앱이나 뭐 이런 등등을 갖다 체크를 하고 본인들의 반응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 거고요. 패널은 장기적으로 어떠한 것에 대해서 모이질 않죠. 아까 좌담회처럼 모이는 게 아니라 재택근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각자의 자리에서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참여를 하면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를 지속적으로 보내는 걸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가계부 작성을 해서 보내는 게 있겠네요.
아, 그럼 가계부 작성해가지고 보냈을 때 얼마 주는 거예요?
월 오만 원 정도 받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좌담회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 또 가야 되니까 또 그런 시간 안 나시는 분들은 패널 참여 같은 거 통해가지고 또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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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럼 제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이러한 다양한 이제 파이프라인들을 통해가지고 출퇴근 시간에 이제 지하철에서 열심히 이제 돈을 모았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리 계산해봤자 일 년에 한 천만 원, 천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 육백과 칠백만 원 정도는 어떻게 또 이제 얻으신 거예요?
예, 예, 예. 나머지 육백과 칠백은 공모주 투자랑 파킹 통장에 자금 예치를 하는 방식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럼 부업으로 번 돈은 파킹 통장이랑 공모주 청약으로 활용해가지고 돈을 더 불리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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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방.
어, 어떻게 이제 해가지고 되는 건지 한번 원리를 좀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공모주 같은 경우에는 작년, 재작년에 워낙 좀 유명한 게 많았죠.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전설적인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뭐 카카오뱅크 그런 식으로 해서 있었는데 그런 거에 투자를 하게 되겠죠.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균등 투자라고 해서 십 주 투자를 하는 방식을 통해서 공모주를 배정받고 그걸 매도해서 수익을 발생시키실 거고요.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의 자금을 최대한 투자를 해서 자금 규모에 따라서 배정받는 비례 배정 방식에 의해서 공모주를 받아서 그걸 매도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을 통해서.
아, 그러면 이제 부업으로 얻은 수익으로 이 공모주 할 때 지금 이제 참여를 많이 해보셨으니까 말로만 해도 이제 어느 정도 되는데 아예 안 해보신 분들은 어떤 절차를 거쳐야지 그게 참여가 가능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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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계좌를 개설하는 거겠죠. 공모주를 주관하는 주관사라는 게 있는데요. 그 주관사에 해당 증권 계좌를 개설을 합니다. 개설을 한 다음에 투자할 자금 규모를 결정을 하세요. 균등 배정을 받기 위해서는 보통 요즘은 이십 주, 오십 주도 있긴 하지만 보통 열 주 정도를 청약을 넣으면은 균등 배정의 대상이 됩니다. 균등 배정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열 주의 절반 금액, 왜냐하면 공모주는 보통 이제 청약을 할 때 증거금을 오십 퍼센트만 받거든요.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과 청약 수수료가 있습니다. 증권사들이 옛날에 안 받는데 요즘 받아요. 이천 원 정도. 이렇게 해서 넣으신 다음에 청약을 신청을 완료를 해요. 그러면 그 다음날 보통 배정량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주쯤에서 상장이 진행됩니다. 그럼 상장일날 파시면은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투자한 금액을 일 년 정도 이제 딱 지켜봤을 때 한 사백 이상이 불어난 거네요.
예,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그러면 지금 이제 금리가 좀 높은 시절에는 파킹 통장도 굉장히 유용하잖아요.
예.
파킹 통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 쓰시는 거예요?
지금 현재 파킹 통장 이율이 높은 순으로 정리를 하면요, 에큐원 저축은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파킹 통장 이자율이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여기에서 삼천만 원까지 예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하이하나 저축은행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삼 점 팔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게 됩니다. 하이하나는 약 오천만 원 정도고요. 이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곳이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파킹 통장에서 더 이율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 두 군데가 이율을 조정했어요. 대표적으로 대신저축은행인데 여기가 삼 점 구였는데 삼 점 육인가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참고하셔서 파킹 통장에 참여를 안 하신 분들은 참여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파킹 통장에다가 부업으로 얻은 수익을 넣어놓는 이유는 뭐죠?
예, 기본적으로는 제가 리스크를 지길 싫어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거의 없는 파킹 통장에 넣는 거고요. 물론 이제 그 저축은행이라는 곳이 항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원금과 이자가 보장되는 오천만 원 이하로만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통장을 이용한 또 하나의 이유는 단기적으로 돈을 보관하면서 만약에 공모주 비례 배정을 해야 될 경우에 돈을 바로 끌어와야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돈을 출금할 수 있는 파킹 통장에 보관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제 부업으로 얻은 수익을 파킹 통장에만 이제 보관하지 않고 굳이 공모주 청약에 계속 이제 귀찮지만 이제 계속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예. 네, 기본적으로는 역시 파킹 통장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파킹 통장이라는 게 뭐 지금 당장은 사 퍼센트가 넘어가니까 유익한 수단이지만은 당장 뭐 몇 년 전만 해도 일 퍼센트 이하였잖아요. 그런 부분을 또 고려해서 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파킹 통장이 한 그래도 한 삼, 사 퍼센트를 주니까 공모주 청약이 그마저도 안 주는 공모주 청약은 아예 안 하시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최근 작년 십일월부터는 비례 배정은 하지 않고 있고요. 균등 배정만 노리고 십 주 청약만 놓고 있습니다.
균등 배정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한 천사백 대 정도의 경쟁률을 가지는 것들, 안전한 것들, 그런 것만 하되 수익률은 몇 프로 이상의 이제 공모주 청약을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파킹 통장이 약 사 퍼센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모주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확신이 있을 경우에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초보분들이 딱 봤을 때 공모주 청약이 공고가 났어요.
예,
그럼 내가 이제 공모주 청약에 신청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제 청약한 거를 금액의 수익화가 돼서 내가 나한테 다시 돌아오기까지가 얼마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 주죠. 청약 기간으로부터 환불이 이 일이고요. 보통 이제 환불일로부터 일주일 뒤에 상장을 하거든요. 상장을 하고 나서 매도하고 이 영업일 뒤에 현금 출금이 가능하니까 약 이 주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청약 공고가 났을 때 청약 날짜에다가 내가 청약을 넣는 거고, 그래서 내가 배정받으면 배정받은 거가 상장된 날짜 있잖아요.
예.
그 날짜에 바로 이제 팔아버리시는 건가요?
예, 저는 보통 상장일 당일 아홉 시 오 분 이전에 전부 다 매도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날만 돼도 뭔가 변수 때문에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죠. 사실 공모주 역사가 되게 그렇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일 년 동안 굉장히 다양한 부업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부업을 정하는 그 본인만의 기준이 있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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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무래도 본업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참여할 수 있는 부업이라는 것이 제 모토이기 때문에 부업을 참여함에 있어서 지나치게 노력이 많이 들어가도 안 되고 지나치게 신경을 많이 써서도 안 되고, 그리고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부분, 제가 생각하는 부분 제일 중요한 이거예요. 참여할 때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은 거기에 이제 그만큼 집중을 하게 되고 그만큼 이제 본인이 낭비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열정이나 시간이나 그런 부분을 좀, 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 아까 최대한 시간을 안 뺏기고 머릿속으로 굉장히 이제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이런 거 말고 단순하게 그냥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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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참여 단계에서는 좀 복잡할 수가 있어도 이것이 본인의 이제 일상화 루틴이 된 단계에서는 생각이 거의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어쨌든 직장 생활 하시면서 부수입으로 거의 천칠백만 원까지 내셨던 분이니까 이거 보고 이제 또 이제 한번 도전해 보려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마지막 조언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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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조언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부업이라는 이름으로 참 많은 걸 했는데요. 항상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부업을 하시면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최저임금 이상 벌긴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투자한 것에 실망할 수 있는 순간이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수익이 적기 때문에 실망을 하면 거기서 끝나게 됩니다. 더 이상 안 하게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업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신경을 써도 안 되고 너무 많은 리스크를 지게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업에 걸맞는 노력과 용량, 그쵸? 그거를 어느 정도 사용하셔가지고 참여하시는 게 좋지 않나, 예, 그렇게 저 스스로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예, 다른 분들도 그렇게 참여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예, 한 말씀 드려봅니다.
예, 오늘 또 이제 먼 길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얘기, 유익한 얘기 들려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예.
또 이렇게 긴 영상 봐주신 시청자님들께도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